안녕하세요, 오즈텍입니다. 이번 여름에 폭우로 고생들 좀 많이 하셨죠. 그 폭우로 인해서 어닝 사고도 좀 많이 일어났어요. 지금까지 사용하던 보통 주변에 있는 암들은 약해요 좀. 그래서 하부에 물고임 현상이 좀 일어납니다. 그래서 각도를 좀 심하게 주죠. 그러나 오즈텍 플러스 암은 이제 그런 기존의 틀을 좀 깼어요. 국내 환경에 맞춰서 테스트도 했고 강우나 폭우에도 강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저가형 제품과 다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도 형태를 그대로 유지해 낼 수 있어요. 돌출 삼천오백, 삼 점 오 미터입니다. 아주 강력한 제품이죠. 이번 여름에 폭우로 인해 불편 느끼셨으면 이제는 저가형이나 아직도 가격만 갖고 제품을 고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프리미엄 브랜드 오즈텍이고요. 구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대구 전시회를 개최합니다. 전시회 오시면 오즈텍의 많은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오즈텍 영남센터였습니다.